애기 브랜드에서 그런 거 나와서 그거 사서 먹이고 있어요.
기침 나오면 그거 먹이면 좋은데.
먹이고 있어. 집에 있어.
내가 기침 많이 하다 엄마가 그거 해줘서.
나 커피 먹었어.
아빠 커피 먹을래?
응.
맥심 아니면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거 먹어.
아니, 아빠는 일회용 그걸 잘 먹어.
아빠 맥심 먹을 거야?
응.
사과, 토마토.
자기 얼굴 보면 자기 얼굴. 안 돼, 나 그거 먹으면 안 되지.
응.
아.
애기 브랜드에서 그런 거 나와서 그거 사서 먹이고 있어요.
기침 나오면 그거 먹이면 좋은데.
먹이고 있어. 집에 있어.
내가 기침 많이 하다 엄마가 그거 해줘서.
나 커피 먹었어.
아빠 커피 먹을래?
응.
맥심 아니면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거 먹어.
아니, 아빠는 일회용 그걸 잘 먹어.
아빠 맥심 먹을 거야?
응.
사과, 토마토.
자기 얼굴 보면 자기 얼굴. 안 돼, 나 그거 먹으면 안 되지.
응.
아.